이게 뭐하는 짓이에요? 저 무척이나 놀랐잖아요. 제 놀란 심장 어서 잠재워주세요. 심장 떨려. 휴. 누나 보려고 당구 연습도 했다고요. 하는데 여러분들, 아 진짜 진짜 내랑 보고 싶나? 내 어떤 점이 마음에 드는데 말해봐!
너도 또 살라 그래.
도아님, 유튜브 당구 영상 보고 당구 BJ인 줄 알았는데 노래 엄청 잘하시네요. 방송 시간 알려주시면 자주 방문하겠습니다. 저는요 10시 이후에 한다고 거짓말치고 11시쯤에 방송하는 사람입니다. 아 진짜 미치겠네.
역시 남수님 방송에서 봤는데 춤은 아니네요 하하하하.
춤은 아니라고? 아니 근데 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춤을 제가 안 배워서일 뿐이야. 저 춤 배우죠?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섹시한 춤 진짜 섹시하게 잘 출 자신 있어요. 진짜.
본인에게 심취하셨네 키키키키키키.
아니야, 제가 무슨 심취예요. 아프리카는 <laughs> 정상이면 성공하기 힘든 곳. 성공하시겠어요? <laughs> 아, 뭐 어느 정도 맞는 말 같기 때문에 부인하진 않겠습니다. 너무 평범하면은 그 방송을 안 봐. 지금 정상 위에 올라가 있는 사람 보세요. 채팅에 막 휘둘리는 거 이런 것도 좀 약간 재밌지 않아? 한 번씩? 봉준이 채팅에 휘둘리는 거 한 번씩 재밌지 않습니까? 혼자 막 제가 언제요? 이렇게 할 때 한 번씩 재밌잖아요. 맞죠? 빠비! 야! 빠바! 컴플렉스라고 생각하는 거 있냐고? 컴플렉스? 컴플렉스 짝눈? 눈 좀 짝눈이야. 좀 손이 못생겼다? 그거 말고는 솔직히 모르겠어. 내 컴플렉스 없는 것 같은데?
겨우 그거예요. 마음에 안 드는 분이 보이지도 않는 발가락.